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운전하는 사람은 이미 영상에 많이, 차는 이미 영상에 많이 노출이 됐었습니다. 바로 car&drive 아우디 편 일, 이 편에 나왔죠. 정작 지금 실주인이 <laughs> 오는 건 실제 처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아우디 차주 이병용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희 쏭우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이, 음, 감사합니다. 네, 직접 홍보도 해주시고. 자, 사실 저희는 음, 저희 그 친척 분 중에 정말 오랫동안 동고동락하면서 가족사를 같이 이끌어 주셨던 사촌 형님인 이창은 형님이 정말 안타깝게도 운명을 하셔서 좋은 곳으로 지금 모셔다 드리고 다시 서울로 상경하고 있는 길입니다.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화창하고 정말 한여름 날씨만큼 아주 불쾌지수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축복된 날, 날 속에서 행복한 삶으로 같이 마지막을 같이 함께 했다는 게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정말 하늘나라 가서도 가족들 잘 지켜주면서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 현재 그 차주인 이병윤 프로는 프로 골퍼입니다. 프로 골퍼인데, 아, 제이티비씨 골프가 언제 하죠?
제이티비씨 골프 채널에서 매주 화요일, 수요일 생방송으로 저녁 아홉 시 반부터 칠십 분간 라이브 레슨 칠십이라는 프로그램을
음, 맞아요. 라이브 레슨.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 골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정말 필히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될 거니까요. 반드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임영훈 프로 뒤에 살짝 실루엣이 보이는 여인이 한 명 있을 거예요. 실명은 밝히지 않겠지만 많이 피곤해서 지금. 어, 누가 뒤에서 찌르는데?
흠. 현재 서해안 고속도로 행담도 휴게소를 지나서, 아, 이게 무슨 대교지? 이게 무슨 대교지?
서해대교.
어, 서해대교. 어, 맞아. 한 뭐, 한 삼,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백중 추돌 사고가 났던 그, 우리는 그, 맞습니다.
맞아, 사고 났네.
이게 서해대교 위에 지금 있는데, 예, 지금 정체가 엄청 되고 있어요.
사고 나서 내려. 정체가 엄청 되고 있어요. 사고 났어요.
사고 났나요?
얼마 전에 같이
자, 아무튼 즐거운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각자 한 주간의 피로를 말끔히 씻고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흠. 자, 이상으로 쏭우디의 car&drive 삼 편.
자동차 소개 안 했잖아요.
아, 맞네요. 자, 현재 차량은 아우디 에이 파이브 이천십오 년 모델인가요?
십, 십오 년.
아, 이천십오 년 모델 이 점 영 티디아이 다시 삼오 티디아이.
삼호 티디아이.
네, 삼오 티디아이입니다. 차 소개 하는 car&drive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굿바이. 안녕.